일상의 소소한 행복을 그리는 작가 홍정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술인들을 만나보는 시간에 진행을 맡은 오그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특별히 홍정애 작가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작가님 작가 생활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어, 아마도 제가 대학을 좀 늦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한 이십오 세에 학교를 들어가서 그 이후로는 계속 작업을 계속 해온 것 같아요.
그럼 스물다섯 살 때부터 작업 시작하셨으면 지금 한 오 년 정도 되셨겠네요.
음. <laughs> 아, 농담하신 건가요? <laughs> 정신 혼미.
네.
네.
한국에서 계속 쭉 이렇게 작업해 오신 건가요?
한국에서 꾸준히 하긴 했지만 그때 당시에 제가 저에 맞는 작업을 못 찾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학교 때부터 어떤 그 흐름이 예쁘고 뭐 그런 그림에 대한 생각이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았거든요. 그런 흐름에 제가 맞춰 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되게 긍정적이고 되게 밝은 성격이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작업 자체가 계속 뭔가 만족이 안 되고 그 흐름에 맞춰간다는 게 너무 슬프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과감하게 새로운 이런 작업으로 도전을 하게 된 건데 그게 무지 어렵더라고요. 테크닉도 그렇고 모든 게 낯선 거예요. 최근에 이런 작업을 하기 시작한 거는 사실 한 십여 년 정도뿐이 안 됐거든요.
작품 세계에 있어서 큰 전환이 있었던 건데 이 전환을 특별히 가져오게 된 어떤 계기나 어떤 경험들이 있으실까요?
어, 그런 거는 딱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아무래도 이쪽으로 이사 오고 나서부터 오픈된 느낌이에요. 이렇게 이웃분들도 수시로 이렇게 들어오시기도 하고 주변에 이제 많은 사람들과 교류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조금 그림을 이렇게 바꿔가거나 뭐 이랬을 때 그 반응, 피드백이 바로바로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김포에 와서 제가 벽화 작업에 몇 번 참여를 했었는데 담벼락에 구멍이 있는 쪽에 예전에 고양이를 그려놨는다든가 이런 게 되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제 작업보다도 더 열심히 하고 재밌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내 작업에는 이렇게 하루 종일 예, 작업을 안 하는데 이렇게 벽화는 하루 종일 해도 심이 안 들까? 아, 내가 잘하는 걸 하는 게 맞겠다 이 생각이 들었고요. 이 캐릭터를 제가 끌어들인 계기는요. 가장 내가 어렸을 때 행복하게 그렸던 때를 떠올려 봤거든요. 근데 그때가 이런 캐릭터의 인물을 그리면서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뭔가 이렇게 일상 속에서 우리가 대화를 하거나 아니면은 책을 보거나 할 때 사실 이미지를 그려내는 게 저는 좀 저의 적성에 맞다 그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제 어, 이 아이를 끌어들여서 지난 시절의 전반적인 저의 컨셉은 좋은 날이거든요.
그럼 전반적으로 좀 좋은 날에 대한 기억들을 좀 중점적으로 그려주셨는데 이런 그림들을 그릴 때 영감은 어디에서 얻으시나요?
네. 그냥 하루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뭉클해지는 어떤 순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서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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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다 이런 것도 있는데 어느 순간 외투를 입고 산책을 하다 보니까 땅이 살짝 부풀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싹이 확 나오거든요. 굉장히 놀라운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떤 작업의 시초가 조금 되는 것 같아요.
일상에서 만나는 모든 것들 속에서 많은 영감을 또 작가님 얻어가고 계시는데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되게 다양한 오브제들을 사용하신 것 같아요. 회화뿐만이 아니라 그 위에다가도.
근데 요즘 제가 또 이렇게 개인전도 하지만 아트페어를 하다 보면 도료나 뭐 이런 것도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칼라도 그렇고 이런 두께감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좀 제 그림이 너무 빈티지한 느낌이 들어서 재료에 어떤 공부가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이렇게 붙이기 시작을 했는데 그게 이제 약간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오브제, 비즈 같은 거를 이렇게 하나하나 붙일 때 거기서 오는 또 이렇게 쾌감이, 그리고 또 굉장히 그게 블링 블링 하다 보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네, 이런 다양한 작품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특별히 생각하시는 대표작이다라고 하는 작품이 있을까요?
지금 제가 어, 몇 가지 시리즈를 하고 있거든요. 저 자신부터 이렇게 축하를 받고 싶은 마음에서 이렇게 축하해라는 작업이 좀 몇 개 있어요. 근데 그게 저한테 되게 기분을 좋게 해주는 그런 시리즈고, 그리고 또 괜찮아라는 시리즈가 있어요. 근데 뭔가 이렇게 안아주는 이 장면이거든요. 꼭 안기는 듯한 느낌? 그런 거가 되게 그리면서도 그러니까 좀, 음, 많이 위로가
오, 네.
<laughs> 이거 어떻게 끊어야 돼?
네. 제일 애정하는, 엄청 애정하는 마음이 많이 담긴 작품이었나 봐요. 그 괜찮아 시리즈가.
그때 괜찮다가 누가 이렇게 괜찮아 그러면 눈물 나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괜찮아, 잘하고 있어. 격려가 되고.
그런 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막 뭐 그렇게 그런 건 아닌데 이런데 이따가 하면 얘기하면 안 돼.
네네.
<laughs>
작가님은 이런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그림들을 되게 많이 그려주셨는데 나는 이러한 자- 예술가로서 이러한 아티스트로서 기억에 남고 싶다.
따뜻한 느낌 그런 그림을 그려서 좀 사람들한테 마음으로 위로가 되는 그런 쪽으로 가고 하고 싶더라고요. 저에게 예술은 어떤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생생한 활기 같은 거, 끊임없이 나를 발견하고 깊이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또 홍정애 작가님을 모시고 같이 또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또 이렇게 오늘 따뜻한 인터뷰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